함께여서 행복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이제 조카들이 다 커가지고 가슴이 뿌듯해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우시고 신년에는 길조가 들어가지고 모든 것이 다 순탄하고 조카들하고도 좋은 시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넷째 누님 칠순 축하하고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그렇게 예쁘게 늙으쇼. 음.
지금같이 우리 언니 이쁘고 건강하게 백 살까지 우리 같이 잘 살아보자고. 언니가 옆에 있어서 항상 든든하고 고맙고 항상 의지가 되는 마음이 너무너무 많아. 언니한테 항상 말로는 표현을 안 하지만 너무 고맙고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
너는 꺽다리, 나는 <laughs> 땅다리. 네가 옛날에 밥을 많이 먹고 내 거 다 뺏어 <laughs> 먹어갖고 나는 못 크고 너만 컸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 있지 좀 나눠 먹고 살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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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사랑. 듬뿍 줄게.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 남수가 사랑해.
남수가 사랑해.
벌써 칠순이 됐네. 아유 어떡해.
벌써 넷째가 칠십이야?
우리 넷째는 지금 봐도 아가씨 같고 끝내주는데 어쨌든 칠순
백 살은 살아야지. 백 살.
하트. 이쁘고 사랑스러운 귀염둥이 건행.
넷째 이모 칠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건강하고 오래오래 편안하게 잘 사세요.
할머니 사랑해요.
넷째 이모 할머니 칠순 축하드립니다. 건강히 오래오래 사시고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칠순 축하드려요.
최남숙 할머니 사랑해요.
앞으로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우리는 언제나
고모를 사랑합니다.
이모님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아들처럼 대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끝!
끝난 게 아니야. 집중.
뭐 지금 돌아가는 거야?
아니 그 연습 먼저 하면 어색하지 않게.
아, 나 연습 같은 거 안 해도 돼.
아, 바로 할게요.
남숙 언니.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조금 의자에 둘이 앉으라고 그래?
아니 서 계시라고 했는데 이모가 웃고 앉은 거죠.
남수가 사랑해.
남수가 사랑해.
남수가 사랑해.
힘차게 사랑해요 이렇게 해야지. 사랑해요 이러면 안 돼, 알았지?
누가 시킨 거 같잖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오래오래 사세요.
오래오래 사시겠니?
네?
오래오래 사시겠냐고 그렇게 우울하게.
어, 호연이가 이 세상에서 제일 이뻐.
그건 제가 소장용으로 갖고 있어요.
네. 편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어, 진짜로.
네, 호연한테 네. 아니 넷째 이모님한테, 그러니까 호연이 이쁘다는 얘기는 그만하시고, 자.
레디 큐.
뭐죠? 아니,
아니,
앞으로도 건강하게. 아니, 무슨 캠페인 하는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행복하게 나오면 괜찮아.
와.
세상이란 게 제법 춥네요. 당신의 안에서 살던 때보다 모자람 없이 주신 사랑이 과분하다 느낄 때쯤 난 어른이 됐죠. 한 송이 꽃을 피우려 작은 두 눈에 얼마나 많은 비가 내렸을까. Oh, rewind. 돌이킬수록 더 미안. 포기 안 하려 포기해버린 젊고 아름다운 당신의 계절. 여길 봐 예쁘게 피었으니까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 Oh, rewind. 짧은 바람 같던 시간 날 품에 안고 흔들림 없는 화분이 되어준 당신의 세월. 여길 봐 행복만 남았으니까 다 내려놓고 이 손 잡아요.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